안녕하세요. 콜미진입니다. 이제 곧 삼 학년이 되는 우리 리오는요, 여름방학 내내 카드 마술 스킬을 연마 중입니다. 정말 어떤 날은 세네 시간씩 연습해요. 이 기술이 살면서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게임을 하거나 티비를 보는 게 아니라서 하지 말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참 어렵습니다. 그리고 리오가 기술을 하나 익혀서 식구들에게 짜잔 하고 보여줄 때 그 뿌듯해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요. 예전부터 제 영상에 딩크족이었는데 헤일리 리오를 보고 아기를 낳고 싶어졌다, 아기를 낳기로 결심했다는 댓글들이 꾸준히 달립니다. 그런데 제가 영상에 보여드리는 아이들의 모습은 정말 이 퍼센트의 행복하고 말 잘 들을 때의 모습이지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의 일명 육아지옥은 영상에 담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 이 퍼센트의 행복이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의 힘듦과 괴로움을 이겨낼 힘이 돼준다는 것. 어찌 보면 아이를 낳기로 한 것도 전적으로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엄마 노릇 해보고 싶어서 저지른 일인데 이 일만큼 뿌듯함과 행복함을 안겨주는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늘 행복해지고 싶어 하잖아요. 어찌 보면 이런 이기적인 마음이 우리가 아이를 낳고 또 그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 아이를 낳고 이렇게 이어졌나 봅니다. 세상에 어떤 아이들이 태어나길 원해서 또는 원치 않아서 태어났을까요? 하지만 그 모든 아이들은 한결같이 행복하길 원하죠. 그게 아이들을 이 세상에 내놓은 부모들의 원동력이 됩니다. 내 아이를 나보다 더 행복한 아이로 키워야겠다라고요. 그래서 내 아이의 웃는 얼굴을 보면 걱정, 근심, 피로가 싹 녹아내리죠. 오늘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육지에 나가십니다. 나가는 길에 쓰레기도 버리고 장도 보고 오신대요. 네, 맞습니다. 모든 쓰레기도 다 육지 선착장까지 가지고 가서 버려야 합니다. 호수마을 삶이 보기엔 평화롭고 재밌어 보이지만 그만큼 정말 많은 수고가 따릅니다.
Bye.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밴쿠버인데요. 어, 호텔이 바뀌었어요. 근데 여기 바뀐 호텔에서 그 한국식품점이 바로 아, 요 앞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 보러 갑니다. <laughs> 한국식품점 가가지고 뭐 김밥이라도 사 먹으려고 다녀오겠습니다.
장 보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근데 너무 일찍 가가지고 hot food section에 음식이 별로 없었어요. 지금 아홉 시에 문 여는데 아홉 시에 갔거든요. <laughs> 왜냐면 저희 체크인 시간이 열 시 반이라 먹고 가야 돼요. 그래서 김밥, 햄 김밥 요거 오구구인데 삼십 퍼센트 할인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떡볶이는 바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육구구. 그리고 요거는, 요것도 떡볶이인데 이거는 오타와 도착하면 그때 먹으려고 떡볶이랑 이거 불닭. <laughs> 불닭. 요거가 얼마였더라? 요게 세일해가지고 이구구? 이거 오구구? 뭐 이랬나? 그리고 요거 소세지 빵. 비행기 안에서 간식으로 커피랑 먹으려고 요게 삼구구였던 것 같고, 그리고 소금 롤케이크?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게, 어, 이게 뭐 얼마였지? 오 불이었나? 그랬던 것 같고. 그리고 아, 그리고 꽃게랑이 와사비 맛이 있더라고요. 고추냉이 맛. 그래서 이것도 사봤습니다. 이렇게 먹어볼게요. 근데, 어, 여기가 지금 저희가, 제가 있는 밴쿠버 이 지역이 리치몬드 힐이라고 차이나타운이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안에 일하시는 분들도 다 중국 분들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이거 만드신 분도 중국 분이신지 맛이 똑같은지 한번 먹어볼게요. 생긴 건 합격. 음. 김밥입니다. 김밥입니다. 음, 떡볶이. 음. 밴쿠버 오면 너무 좋은 게 먹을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차이나타운 아니라 한국 음식도 많고 아시안 음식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고, 오타와도 호텔이 다운타운이랑 한국 음식 아니면 뭐 다른 음식 먹을 게 많아가지고, 미국도 한국 음식이 맛있는데 아, 호텔이 공항 근처거든요. 그래서 우버로 시키면 뭐 하나 시키면 유에스 달러로 배달비 팁 같은 거 다 해가지고 한 사십 불 정도가 돼요. 그러면 캐나다 달러로 한 오십 불이 넘거든요. 그럼 한 오만 원. 아, 한 끼에 막 사, 오만 원 먹기가. 저 그럼 이거 빨리 먹고 옷 입고 또 출근할게요.
출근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캐나다 날씨도 점점 선선해지고 있는데 여름 동안 선크림 어, 열심히 바르고 피부 관리 다들 잘하고 계셨나요? 저는 선크림도 열심히 발랐지만 또 이 햇빛으로 건조해진 피부 관리도 같이 열심히 해줬는데 어, 제가 여름 동안 진짜 열심히 썼던 이 제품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이 바이오던스 겔 마스크는 한국뿐만 아니라 뭐 글로벌에서도 워낙 유명하죠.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어, 올리브영에서 몇 개 사왔는데 아, 역시 일 등 겔 마스크답게 진짜 좋더라고요. 근데 이 겔 마스크팩의 장점만 담은 겔 토너 패드가 나왔다고 해서 어, 열심히 사용해봤는데 이거 어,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거 저보다 헤일리가 더 좋아해요. 헤일리는 워낙 야외 활동이 많아가지고 저녁 때가 되면 이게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어, 여러 가지 라인 중에 이 파란색 패드가 붉은기를 제일 잘 잡아주더라고요. 세라놀은 세라마이드, 판테놀, 히알루론산이라는 이 세 가지 보습 진정 성분인데 바이오던스의 시그니처 보습 성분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빙하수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그 겔 특유의 쿨링감까지 더해져서 헤일리가 저보다 더 열심히 씁니다. 어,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오십 분 정도 지나면 불투명해집니다. 일반 면 패드처럼 원단 자체가 피부에 붙는 게 아니라 원단을 코팅하고 있는 에센스가 피부에 닿는 거라 진짜 진짜 자극이 안 느껴져요. 핑크색 콜라겐 팩으로 유명한 바이오던스지만 저는 이 파란색 라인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어, 세라놀 앰플도 너무 좋아서 요즘 거의 매일 쓰고 있어요. 혹시 기초 제품 바르면서 그 뭔가 채워지지 않은 그 이 퍼센트 건조함 때문에 어, 막 이 중 삼 중으로 발라보신 적 있으세요? 근데 뭐 저도 이제 사십 대 중반이라 피부 노화가 오는 건 당연한 일인데 그 당연한 일이 속건조 때문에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저는 스킨케어 제품을 고를 때 뭐 주름 개선이니 뭐 이런 것보다는 수분, 보습 이런 걸 더 중요시 봅니다. 이 세라놀 앰플은 아침 저녁 사용하기 너무 좋고 수분감 진짜 대박. 지속력이 미쳤어요. <laughs> 덧바르지 않아도 되고 처음 바를 때 충분한 양을 발라주면 정말 속 보습까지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제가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세라놀 패드랑 앰플 바른 날은 하루 종일 속당김 없이 베이스 지속력도 정말 좋아서 정말 추천합니다. 한국도 구, 시월부터는 저녁에 찬기운이 돌잖아요. 기온차가 큰 환절기엔 피부 보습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바이오던스에서 콜미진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비밀 혜택을 딱 사 일 동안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이 동안은 여기 혜택이 가장 크다고 하니까 알 사람들은 이미 다 아는 요 세라놀 앰플 제일 저렴하게 사용해보세요. 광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오던스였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별장 왔는데요. 셰인 친구가 이 별장을 렌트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픽업을 해서 데리러 왔습니다. 저희 시댁 별장이랑은 여기 길 건너, 아니 길 건너가 아니라 강 건너인가? 여기가 저희 시댁 별장이고요. 여기로 이렇게 건너오면 친구가 렌트한 별장입니다. 여기 사 일을 렌트를 했대요. 카누 타고 오라고 했는데 어 저기 오고 있네. 어, 여기 어, 색다르네요. 여기를 약간 garage처럼 만들었는데 문을 열면 바로 호수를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었네요. 우와.
Gin.
Yeah?
Okay, so I'll, I'll ask what time, but maybe six thirty, maybe an hour. Are you hungry now?
You want me to go with you?
시댁 별장에 도착했는데 트리하우스 공사를 하고 있어야 할 마이크가 정화조 뚜껑을 열고 있네요. 어머니가 식기세척기를 돌리는데 물이 빠지지 않고 넘치고 있더래요. 처음엔 식기세척기가 문제인가 했더니 물이 빠지면서 정화조로 들어가는 배수관이 막혔답니다. 별장 안에 모든 수도관은 이 정화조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지난 삼십오 년간 외부에 있던 배수관이 기울면서 정화조보다 각도가 낮아져서 정화조 안으로 흘러들어가지 못하고 있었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요? 마이크요. 마이크는 전기, 배관, 설계 진짜 모르는 게 없답니다.
You wanna dump a bucket of hot water through? Most of them are on this side of the pile. Some were hatched, some were broken. A couple look all right.
You didn't see what was in it though?
No, I didn't take a good look.
자, 아, 벽이 올라갔습니다.
Of Alberta's John Acorn hosted a show devoted to nature. Did you see that? Many on the team that made the discovery grew up watching and following Acorn's work. Naming the new species after him was meant as a small gesture.
Look how calm the lake is. There's not a ripple out there.
Yeah.
Not a ripple.
All the action's in our septic.
네, 어, 진짜 view가 장난 아니죠. 저희 시댁 cottage랑은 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맛이 있네요. 대신 여기는 land가 없어요. 땅이 없어서 그냥 이 건물 위에 그리고 요거밖에 없어서 또 그런 또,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오후에 친구네 가족들과 절벽 점프를 하러 왔습니다. 저는 이거 캐나다 처음 왔을 때 십구 년 전에 딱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진짜 무서워요. 헤일리, 리오 그리고 친구의 둘째 꼬맹이가 도전해보겠답니다.
Leo, listen to me. Listen to me, okay? Go up there. Hug that rock on the top there. Walk across. Hold on that other rock. Not slippery. Get your footing first. Okay, up there. Up. Okay, you're not gonna fall there.
That reaction.
Three.
That was scary. I love this. I'm going again.
I knew you'd go again.
Come on, Haley. Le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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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o.
Feel it, bud. One, two, three.
I didn't think Haley was actually gonna jump. I thought she was gonna like push them in.
You happy? So how do you feel? Summer is almost over.
A little bit sad. But at least I don't have to go back to school <laughs> like I used to. Oh, that that was really bad. I did not like that feeling. The back to school commercials started coming on T V around this time.
Oppa, be like K-pop Demon Hunters. The Saja Boys. Wait, can we have that after? So it's like it's just like
Keeping you in check, keeping you obsessed.
Yeah. The Saja Boys. Please.
Don't slobber all over it.
Um, 나야랑 같이 like we go out on the paddle board, and I just we just lay down in the know what we were doing.
어.
Like we were going out. We were getting we were chasing the boys, and the boys were chasing us. And it was just like really weird.
Can't see?
Mm. 이렇게.
밤 아홉 시가 되어도 넘어가지 않던 해가 이제 저녁 여덟 시가 조금 넘었는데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여름이 끝나가나 봅니다.
Right, the fender.
Huh? Uh, this?
Yeah, there, yeah, you see, see the hook there, yeah.
It's good, eh?
Yeah.
I've always loved this coffee. Always loved it. What else is there, John? We've used most of it.
How did this even end up in the water?
Yeah, you have to get that.
Fish scale. Mm, that's good.
Good.